비가 너무 많이 오는 요즘 우리 농부님들 잘 계시나요? 저는 오늘 비가 잠시 멈춰서 텃밭에 다녀왔어요. 상추씨랑 뿌려둔 게 좀 걱정이 돼서요. 여름 상추씨를 뿌려뒀었는데요. 싹이 아주 잘 나왔는데 비가 세게 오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여긴 바람에 넘어간 건가? 아깝게도 부러지고 그랬네요. 이건 얼마 전에 뿌린 씨예요. 돌을 골라낸다고 한 건데도 많아요. 이건 제가 엄청 좋아하는 루꼴라예요. 고맙게도 아주 싹이 많이 나왔네요. 여긴 당근인데요. 돌을 엄청 열심히 골라냈는데 싹은 나왔는데 잘 자랄지 모르겠어요. 돌이 너무 많아요, 밭에. <laughs> 시금치도 싹이 나왔네요. 시금치는 세 번째 파종이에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건 갓인데요. 씨를 너무 많이 뿌렸나 봐요. <laughs> 여긴 아욱인데 싹이 나왔어요. 좀 더 자라면 솎아야겠어요. 여긴 여름 상추인데요. 상태가 좋지가 않네요. 상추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모르고요. 파종을 일찍 했어요. 장마와 함께 커서 그런 건지 상추 잎들이 너덜너덜합니다. 벌레가 먹은 걸까요? 그냥 이 자리에서 키우려고 했었어요. 여기가 나무 아래라서요. 항상 그늘이 있는 자리거든요. 더운 여름에를 좀 이겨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그냥 다른 데로 옮길까 해요. 맨 앞자리로 건강한 애들만 옮겼어요. 강한 비에 살아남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옮겼습니다.
골드비트예요. 봄에 심어서 먹었는데요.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씨를 사서 다시 뿌렸는데 15군데 파종해서 8개 나왔네요. 아쉽지만 싹이 나와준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laughs> 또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장마라고는 하지만 우리 농부님들 아무 사고 없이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길 기도해요. 또 뽀송뽀송한 하루들 되시길 바랍니다.